네, 신발 세탁소로 1년간 연매출 8천만 원 이상이 가능할까요? 네, 가능합니다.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월 평균 650만 원 매출을 올려야 연평균으로 8천만 원 이상의 매출이 가능하더라고요. 실제로 가게에서 처리하는 신발이 7,000원부터 35,000원까지 다양한데요. 이제 중간 가격으로 일반 세탁 가격을 14,000원으로 하고 있는데 한 달에 650만 원 매출을 내려면은 한 450켤레 정도는 세탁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주말을 빼고 이제 평일 22일 동안 일한다고 쳤을 때 대략 한 20켤레씩 해야지 이 정도 매출이 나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건조기 한 개가 돌아가는 게 꽉 채우면 24켤레 돌아가기 때문에, 그런데 어떻게 의류 세탁소도 아닌데 신발만 가지고 이런 매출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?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첫 번째 이유는 모든 신발을 다룬다는 것 때문입니다. 제가 그동안 5년 동안 가게를 운영하면서 다른 가게들을 보니까 어떤 가게는 이제 고급스러운 명품만 취급하는 고급화된 가게가 있고요. 또 동네에 또 어떤 세탁소는 의류를 하면서 신발을 껴서 받는 이런 형태가 되게 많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신발을 한 곳에서 런닝화부터 명품 신발까지 전체를 처리해주는 그런 세탁소가 거의 드물었습니다. 그래서 이 모든 신발을 취급을 해야 매출이 더 안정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일반 신발이나 런닝화 싼 신발들은 자주 신기 때문에 더 빨리 더러워집니다. 그래서 더 빨리 맡기는 경향이 있으시고요. 명품 신발이나 고급 신발들은 중요한 날 많이 신기 때문에 그래서 깨끗하고 깔끔하게 신기를 원하세요. 그래서 한 번을 세탁하더라도 꼼꼼하게 비싼 가격에 세탁을 하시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방문 손님만 받는 게 아니라는 점이었어요. 코로나 때 시작을 하다 보니까 오는 손님뿐만 아니라 제가 직접 찾아가서 손님을 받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, 그래서 방문 손님, 그 다음에 택배로 오는 손님, 그리고 제가 차량으로 이동해서 집 앞에서 수거해 오는 손님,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손님을 모두 받기 시작하면서 고정적이고 안정적인 매출이 또 달성이 됐던 것 같아요. 세 번째 노하우는 마케팅입니다. 요즘같이 SNS나 온라인 플랫폼들이 발달한 시대에서는 온라인 마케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네, 다양한 가게들이 네이버나 아니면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나 검색 등을 활용해서 다양하게 마케팅을 하고 계시고, 또 계절마다 그리고 성수기 비성수기마다 그리고 손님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또 마케팅을 해야 더 효과가 좋은 것도 많습니다. 그래서 온라인으로 마케팅하는 기술이 중요한 이 시대에 그런 것들도 제가 노하우가 많이 쌓이면서 점점 손님들이 더 늘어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신발 세탁소가 연매출 8천만 원 이상이 어떻게 나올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. 계속 배우고 그리고 꾸준히만 한다면 손님들은 계속 또 찾게 되는 그런 서비스입니다.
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고정 댓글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